안녕하세요. 가죽의 전당입니다. 어, 지금 좀 오래된 해군 잠바, 항공 잠바 스타일이죠. 어, 염색을 하고 복원을 하고요. 염색까지 이제 마쳤는데, 여기에서 염색을 다 했다고 해서 어, 마감까지 된 것은 아니고요. 이 명품 복원 사업은 오래된 가방, 어, 지금은 나오지가 않는 가방들이죠. 그런 가방들 복원하는 일, 그리고 오래된 잠바, 가죽으로 된 거는 이제 다 복원을 하니까요. 음, 상당히 일도 많고 좀 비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약품을 만드는 것을 좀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지금 약간 두껍고 뻣뻣하고 따뜻해야 되니까요. 어, 이런 가죽의 제품의 옷을 블랙으로 했을 때 마감을 해주는 것은 같은 블랙으로 해줍니다. 블랙으로 해주는데 지금 여기 현재 이제 염색이 마감된 것은 수성, 그리고 지금 마감을 할 것은 유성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그 수선이나 염색이나 명품 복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큰 비용이 들어가는 거 아니기 때문에 스프레이, 예, 컴프레셔 이거 정도는 준비하는 것이 좋아요. 그래야 일을 받죠. 약품은 유성을 쓸 때는요, 희석을 어느 정도 하냐면 지금 이건 약간 두께감이 있다는 것이죠. 부드러운 양가죽의 일반적인 옷보다는 훨씬 뻣뻣하고 두툼합니다. 이럴 때는 희석을 할 때 한 십오 퍼센트 정도만 해주면 돼요. 희석제라는 것은 증발이 돼서 날아가는 것이고, 염색약은 옷에 이제 남아 있어야 되잖아요. 붙어 있어야 되고, 그게 이제 방수나 어떤 그, 그런 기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약품을 사용을 잘 해야 됩니다. 어, 저한테도 이제 뭐 약품을 좀 교육을 좀 해보자 하는 그 제의도 들어오는데, 아직은 그런 그 시간적인 여유가 안 돼요. 자, 희석을 어떻게 하냐면요.
지금 보면 끈적끈적 하잖아요. 많이 끈적거리죠. 그러니까 이걸 희석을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희석을 너무 많이 하면은 옷에, 옷에 가죽의 제품에 남아있는, 어, 약품이 적겠죠. 지금 이렇게 끈적이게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고 지금 보면 되게 좀 천천히 끈적끈적 떨어지죠. 이걸 이제 희석을 해주는 거예요. 수성은 붓, 스펀지 뭐 이런 걸 사용할 수 있지만 유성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뿌리는 작업이 필요한데 희석을 안 해주면은 건에서 나가지가 않습니다. 이제 조금 빨리 떨어지죠. 똑똑 떨어지죠. 잘 풀어줘야 돼요. 이걸 이제 제가 약품을 희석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이지 시간 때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 저어주고 저어주고 그러면 조금씩 풀어지면서 떨어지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어떻게 보면 모든 약품을 희석을 할 때는 이 떨어지는 속도를 보고 감을 잡는 거죠. 빨리 떨어지죠. 이 정도면 되기는 하는데 제가 조금씩 짜다 보니까 약간만 더 희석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제 떨어지는 속도가 아까보다 더 빨라졌죠? 그리고 한참 저어줍니다. 이 정도면 됐어요. 오랫동안 약품을 쓰다 보면은 똑같은 약품을 매일 가지고 일을 해요. 바빠요. 그 잠바하다가 뿌려놓고 건조할 때 또 가방 오고 뭐 오고 또 수선 오고 상당히 바쁘죠. 매일 쓴다고 해도 이렇게 꼭 확인을 해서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 나가는 양도, 어, 체크를 해야 돼요. 자, 나가는 양을, 나오는 양을 어느 정도 확인을 하면 이제 뿌려주는데요. 어, 지금 요 카라 부분을 한다고 하면은 이 앞에서부터 뿌리기 시작해서 뒤에까지 갑니다. 앞쪽에서부터 뿌려서 뒤에까지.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뿌리는 것도 좋지가 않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염색을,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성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있으니까 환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지금 보면은 두 번을 뿌렸는데요. 적당한 양으로 해서 두 번을 뿌렸는데 한 번에 두껍게 양을 많이 뿌리고 끝낸다는 생각은 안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얇게 뿌려서 반복적으로 해주는 것이 훨씬 그 효과가 좋다는 것이죠. 보존이 오래되고.
제가 이렇게 보면은 명품 복원에 관심이 있고 뭐 resell 사업이 됐든 뭐가 됐든 이제 관심이 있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어떤 이런 작업을 하는 공간이 뭐 엄청나게 넓어야 되냐? 그거 아니거든요. 좁은 공간에 어, 환기 시설을 할 수 있고, 어, 뭐 그 정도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수입원을 만들고 내가 좋아서 하는 일, 엄청나게 큰 돈은 못 벌더라도요, 그냥 좋아서 하는 일이잖아요. 좋아서 하는 일이고 누구한테는 복원을 맡기는 손님들한테는 어 좀 많이 낡고 해지고 못 쓸 것 같은 것을 이제 또 쓰게 해준다는 것이죠. 어 그런 이제 재미가 있기 때문에 하는 건데, 이런 과정들, 그리고 유성을 써야 되는 어 것은 어떻게 보면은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 좀 알아 놓으셨다가 차분하게 준비를 했으면 좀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유성, 유성 이제 염색인데요. 검정색에 검정색을 뿌리니까 안 보일 것 같은데 뿌리다 보면 다 눈에 보여요. 어디가 좀 많이 뿌려지고 어디가 적게 뿌려지고, 그리고 이제 특히 주머니 안쪽 이런 곳도 신경을 써서 해줘야 됩니다. 음. 이렇게 해야 어, 믿고 맡겼던 고객님도 어, 다음에 또 연락을 주시게 되겠죠. 음. 표면이 굉장히 지금 부드러워요. 이제 이런 정도가 돼야지만이 오래 버티고 입었을 때도 문제가 안 생깁니다. 이렇게 움직임, 움직임이 많아도 버텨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공정이 꼭 필요합니다.